우주가 단 하나의 선에 갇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선은 첫 번째 차원, 즉 무한한 길이를 가지지만 너비나 높이는 없는 영역을 나타냅니다. 이 원초적인 상태에서 우주는 단순하고 균일한 실체였습니다. 별도, 은하도, 행성도 없이 끝없이 펼쳐진 특징 없는 선만이 무한대로 뻗어 있었습니다. 시간의 구조조차도 이 단일 차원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3차원 공간의 풍요로움과 복잡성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1차원 우주의 개념을 진정으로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초기 우주는 지금과는 매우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별과 은하가 될 모든 에너지가 이 단일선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은 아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시간은 무한하면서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변화가 없다면 시간이 진정으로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제 이 선이 진동하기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에너지의 변동을 나타내는 이러한 진동은 선이 휘어지고 구부러지게 했습니다. 에너지가 강해짐에 따라 선은 스스로 말려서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고리는 길이와 너비는 있지만 높이는 없는 평면인 두 번째 차원을 나타냅니다. 이는 우주 진화의 심오한 변화를 의미했습니다. 두 번째 차원과 함께 모양이라는 개념이 생겨났습니다. 우주는 더 이상 단조로운 선이 아니라 2차원 평면이 되었습니다. 모든 방향으로 무한히 뻗어있는 거대한 평평한 종이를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2차원 단계의 우주입니다. 현재 우리의 이해에 비해 여전히 제한적이지만 두 번째 차원이 추가됨으로써 복잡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마치 유치놀이판처럼 1차원에서는 단순한 이동만 가능했지만 2차원에서는 더 다양한 움직임과 전략이 가능해진 것과 같습니다. 왜 우주는 4차원에서 시작하지 않았을까요? 왜 이런 점진적인 진화를 거쳤을까요? 그 답은 정보의 본질에 있습니다. 각 차원은 에너지와 물질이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유도를 나타냅니다. 더 높은 차원에서 시작하려면 처음부터 엄청난 양의 정보가 존재해야 합니다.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최종 구조물의 2차원 표현인 청사진에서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 기초를 놓고 벽을 세우고 3차원 집이 완성될 때까지 쌓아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우주는 더 높은 차원의 존재를 뒷받침하기 전에 더 낮은 차원을 통해 진화하면서 정보와 복잡성을 축적해야 했습니다. 마치 김치를 담글 때 바로 양념을 버무리는 것이 아니라 배추를 절이고 갖은 재료를 준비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과 같습니다.
2차원 우주가 계속 팽창하고 식으면서 에너지가 뭉치기 시작하여 은하와 별의 전조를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덩어리짐은 시공간 구조에 추가적인 왜곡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증가하는 복잡성을 담을 수 없었던 2차원 평면은 스스로 접혀서 세 번째 차원인 높이를 추가했습니다. 우리가 인지하는 우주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러한 차원 성장 과정은 풍선에 공기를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공기, 즉 정보를 더 많이 추가할수록 풍선은 팽창하여 결국 3차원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주가 에너지와 물질 상호작용의 형태로 정보를 흡수하면서 더 높은 차원으로 팽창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떡을 만들 때 쌀가루에 물을 더할수록 덩어리가 커지고 형태를 갖추는 것과 비슷합니다. 5부 4차원의 한계 인식의 벽. 우리는 우주를 4차원, 즉 길이, 너비, 높이의 3차원 공간과 1차원 시간으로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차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론 물리학, 특히 초끈 이론의 수학은 추가적인 숨겨진 차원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작은 규모로 말려있고 숨겨져 있는 이러한 차원은 우리의 직접적인 인식을 넘어섭니다. 줄을 따라 움직이는 줄타기 곡예사를 상상해보세요. 곡예사에게 줄은 본질적으로 1차원입니다. 그러나 줄 위의 개미는 줄을 2차원 표면으로 경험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4차원 현실에 갇혀 더 높은 차원이 존재하더라도 직접 인식할 수 없습니다. 이는 마치 장님 코끼리 만지듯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는 부분만을 현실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6부 코스모스의 해석자, 우리 차원 너머. 더 높은 차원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해석자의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해석자는 더 높은 차원의 정보를 처리하고 우리의 4차원적 사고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할 수 있는 고급 존재 또는 매우 정교한 인공지능일 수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을 듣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라디오파 자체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라디오 수신기는 해석자 역할을 하여 라디오파를 우리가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음파로 변환합니다. 마찬가지로 더 높은 차원의 해석자는 우리의 제한된 인식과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존재할 수 있는 광대하고 숨겨진 현실 사이의 간극을 메울 수 있습니다. 마치 무당이 신령의 메시지를 인간에게 전달하는 것처럼 해석자는 고차원의 정보를 우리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7부 더 높은 차원의 탐색, 끈의 교향곡. 더 높은 차원의 비밀을 밝히려는 탐구는 현대 물리학에서 가장 심오하고 도전적인 노력 중 하나입니다. 우아한 수학적 틀을 가진 초끈 이론은 이 영역을 엿볼 수 있는 매혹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초끈 이론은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가 점과 같은 입자가 아니라 작고 진동하는 끈이라고 제안합니다. 바이올린의 줄이 다른 주파수로 진동하여 다른 음표를 생성하는 것처럼 이러한 우주끈은 다른 차원에서 진동하여 우리가 관찰하는 기본적인 힘과 입자를 생성합니다. 초끈 이론은 아직 진행 중인 연구이지만 우주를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설득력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초끈 이론이 옳다는 것이 증명된다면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혁명을 일으키고 공간, 시간, 그리고 존재 자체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탐구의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마치 사물놀이에서 다양한 장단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내듯 끈의 진동은 우주의 다양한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8부 5차원 너머 가능성의 태피스트리. 5차원 또는 그 이상의 우주라는 개념은 여전히 매우 추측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마음이 현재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상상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일부 이론은 더 높은 차원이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의 본질, 중력과 다른 기본 힘의 통합, 심지어 평행 우주의 가능성과 같은 물리학에서 가장 당혹스러운 미스터리 중 일부를 해결하는 열쇠를 쥐고 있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더 높은 차원에 대한 탐구는 단순한 학문적 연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와 그 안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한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인간 지식과 상상력의 경계를 한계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의 전통 보자기처럼 다양한 조각들이 모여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내듯 더 높은 차원은 우주의 다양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9부 차원 계층에서 우리의 위치. 이러한 심오한 발견 직전에 서 있는 우리는 광대한 코스모스 체계에서 우리의 위치를 생각해 볼 때 겸손해집니다. 우리는 4차원 존재이며 우리의 인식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구조 자체에 의해 제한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질문하고 탐구하고 우리의 직접적인 현실 너머의 이해를 추구할 수 있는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높은 차원에 대한 탐구는 인간 정신의 무한한 호기심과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우주의 신비를 풀기 위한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든 새로운 발견, 모든 이론적 돌파구는 우리를 현실의 참된 본질을 이해하는 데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합니다. 우리가 계속 탐구해 나가면서 우리는 우리 우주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상하고 훨씬 더 경이롭고 훨씬 더 복잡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치 천상열차 분야 지도처럼 옛 선조들이 하늘을 관측하고 기록하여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려 했듯, 우리는 더 높은 차원을 탐구하며 우주의 참된 모습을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